예, 역시 다이와 SS AIR 8.1L 핸들 좌현 모델입니다. 제가 오버홀 작업하겠습니다. 역시 이 모델도 좀 돌려보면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. 예, 릴링도 좀 무겁고요. 예, 지금 내부 상태는 대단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기어 부분에 오히려 구리스가 전혀 없는 그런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. 이 드라이브 기어도 마찬가지고요. 예, 지금 이 제품은 제가 일단 먼저 베어링 점검부터 해보니까 세 군데에서 지금 소리 납니다. 지금 현재 센터 베어링입니다. 가글가글해요. 소리가 가글가글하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요 핸들 축 부분 여기 들어가는 베어링 하고요. 그리고 이 크로스 기어 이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둘 다 역시 마찬가지로 소리가 가글가글하죠. 역시 소리가 가글가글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일단 내부에 세 군데 불량이고 뭐 mechanical 쪽이나 스풀 쪽이나 핸들 쪽 베어링은 이상이 없습니다. 이것도 교환하고 또 진행하겠습니다. 작업 완료했고요. 기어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. 어떤 뭐 스크래치나 마모는 뭐 별로 없는 것 같으네요. 전체적으로 기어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. 예, 클러치 기어도 마찬가지로 예, 피는 기어입니다. 마찬가지로 상태 약간의 마모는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상태는 좀 양호해 보이네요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선바 좋고요. 릴링 회전도 좋습니다. 회전선 전혀 없고요. 예, 릴링 좋습니다. 예. 센터 베어링 하고요. 핸들 축하고 크로스 기어 베어링 총 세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